바나바 잎의 의학적 효능과 차로 먹는 방법. 혹시 요즘 혈당이 자꾸 튀거나 달달한 음식이 너무 땡기시나요? 오늘은 그런 분들에게 정말 도움되는 바나바 잎 이야기입니다. 1. 바나바 잎이 뭐냐? 바나바는 필리핀 동남아에서 오래전부터 먹어온 건강 잎차입니다. 이 안에는 코로솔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천연 혈당 안정 허브라고 불립니다. 이 첫 번째 효능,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바나바 잎의 핵심은 바로 혈당을 잡아주는 능력입니다. 코로솔산이 세포에 당을 넣어주는 문을 열어줘서 식후 혈당이 갑자기 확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실제로 실험에서 식후 혈당이 평균 10에서 15% 감소한 보고도 있어요. 그래서 식후 졸림, 단 음식 땡김, 당뇨 전 단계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3. 두 번째 효능, 다이어트 도움이 됩니다. 혈당이 안정되면 폭식이 줄고 지방이 덜 쌓이게 됩니다. 바나바 잎은 지방 분해에도 도움을 준다는 연구가 있어 다이어트 보조차로도 많이 마십니다. 4. 세 번째 효능, 항산화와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바나바 잎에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노화 억제, 염증 감소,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이에요. 고혈당, 고혈압, 고지혈이 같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5. 바나바 차 마시는 방법. 기본 우림. 바나바 잎 1에서 2g. 뜨거운 물 200ml. 3분에서 5분 우려서 마시면 끝. 맛은 구수 깔끔한 허브티 느낌입니다. 혈당 관리용 진하게 끓이기. 물 1리터에 바나바 잎 5에서 7g 약불로 10분에서 15분 끓이기. 하루 2컵에서 3컵 나누어 마시면 가장 효과적. 어울리는 혼합차. 바나바의 여주는 혈당 상승 억제. 바나바의 우엉은 다이어트. 바나바의 구기자는 간과 눈을 건강하게 합니다. 6. 주의사항. 바나바는 비교적 안전하지만 당뇨약 복용 중인 분은 저혈당 위험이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어지러움, 식은땀, 손떨림이 오면 양을 줄이세요. 임산부, 수유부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당, 체중, 식습관 때문에 고민하신다면 바나바잎 정말 괜찮은 선택입니다. 차 한 잔으로 건강관리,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